-2015년부터 IOC, IPC 메인 스폰서 활동 알파드, 하이랜더, 프리우스 등 5종 지원 한국토요타 자동차가 19일부터 2월 1일까지 개최되는 2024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대회의 공식 모빌리티 파트너로 참여한다고 밝혔다. -2015년부터 IOC, IPC 메인 스폰서 활동 알파드, 하이랜더, 프리우스 등 5종 지원 한국토요타 자동차가 19일부터 2월 1일까지 개최되는 2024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대회의 공식 모빌리티 파트너로 참여한다고 밝혔다. 토요타는 이번 동계 청소년 올림픽대회를 맞아 프리우스, 알파드, 하이랜더를 비롯한 5종의 토요타 제품군을 운영차로 지원한다. 이 밖에도 강릉 스피드스케이팅 경기장과 아이스 아레나에 렉서스 RZ, RX, 토요타 크라운, 하이랜더 등 4종을 전시할 계획이다. 한편 토요타는 2015년부터 국제올림픽위원회 (IOC) 및 국제패럴림픽위원회 (IPC의 메인 스폰서이자 올림픽 파트너로 활동하고 있다. 2024 파리 올림픽 및 패럴림픽도 후원할 예정이다. 박홍준 기자 HJ 타겟 오토타임즈 co.kr 현대차, 기아, 최고의 고객 가치상 3년째 최다 석권 '공유보다 소유, 내 차 보유한 20대 많아졌다. 보수적 목표 잡은 현대차그룹 2024년 방향은?